2월 9일 월요일 주도테마 브리핑 시작합니다. 지난주 두 번의 매도 사이드카 발동으로 가슴 졸이셨던 분들, 오늘 장 보면서 시원하게 털어내셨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무려 4.1% 상승하며 5298선에 마감했고 코스닥 역시 4.33% 폭등하며 기분 좋은 월요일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시장을 불태운 핵심 테마와 종목들 지금 바로 정리해드립니다. 1. HBM and 반도체, 삼성전자의 귀환과 마이크론의 탈락. 오늘 시장의 주인공은 단연 삼성전자였습니다. 삼성전자가 6세대 HBM4를 이달 내 세계 최초로 양산 출하한다는 소식에 레이저셀이 상한가를 기록했고 DI가 25%, YC가 16.8% 급등하며 소부장 섹터가 활짝 웃었습니다. 특히 마이크론이 HBM4 초기 경쟁에서 탈락했다는 소식에 엔비디아 공급망이 삼성과 하이닉스 2파전으로 압축되며 제주반도체 SK스퀘어, SK하이닉스까지 일제히 강력한 랠리를 펼쳤습니다. 2. 태양광, 머스크의 100GW 시대 선언과 삼화페인트의 반전. 에너지 섹터도 뜨거웠습니다. 테슬라가 뉴욕과 애리조나에 제조 허브를 구축하며 100GW 태양광 시대를 열겠다는 소식에 삼화페인트가 한화솔루션과의 공동개발 소식을 띄우며 상한가에 안착했습니다. 대주전자재료가 27%, 유니테스트가 22% 폭등했고 대장주 한화솔루션 역시 최선호주 리포트와 함께 13.5% 급등하며 친환경 에너지 테마의 부활을 알렸습니다. 3. 우주항공 and 실적, 머스크의 달나라 계획과 미래에셋의 잭팟. 일론 머스크가 10년 내 자체 성장 도시를 건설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밝히며 우주항공 섹터도 비상했습니다. 인텔리안테크는 영업이익 흑자 전환 소식과 함께 상한가로 직행했고 스페이스X 열관리 소재 기술이 부각된 나노팀, YJ링크 등이 급등했습니다. 여기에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한 미래에셋증권이 11% 이상 오르며 우주 AI 제국 관련 수혜를 톡톡히 누렸습니다. 4. 송배전, 관세도 뚫는 슈퍼 을, K전력기기의 질주. 트럼프 관세 우려도 K전력기기의 기세를 꺾지 못했습니다. 미국 기업들이 관세는 우리가 낼 테니 제발 팔아달라고 요청할 만큼 공급자 우위 시장이 지속되며 일진전기가 12%, HD현대일렉트릭이 11% 급등했습니다. LS일렉트릭과 효성중공업까지 나란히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하며 전력 인프라 섹터는 이제 슈퍼을의 지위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의 변동성을 비웃듯 확실한 뉴스들이 지수를 5300선까지 끌어올린 하루였습니다. 삼성전자발 반도체 훈풍과 머스크의 미래 전략이 맞물린 만큼 이번 주 내내 이 강세 흐름이 유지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 저는 내일 아침 더 예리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